안녕하세요, 마르원장입니다. 오늘은 오제닉스라는 제품을 이용해 가지고 탈색머리, 탈색 후에 염색한 모발인데요. 탈색머리 복구 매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오제닉스 슈퍼 케라틴 단백질을 이용해서 전처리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게 오제닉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으로 이제 접해 봤는데, 탄머리나 요런 이제 아주 극손상일 때는 아주 쓰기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끝머리 쪽 상한 부분에 이렇게 제품을 좀 발라주시고, 그 다음 매직기를 당긴다거나 이렇게 시술을 하면은 굉장히 효과적으로 클리닉 효과가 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전처리 이제 하고, 전처리한 뒤에 이렇게 드라이기로 말리는데요. 이게 오제닉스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약간 좀 매운 느낌의 그 매콤한 냄새 향이 있어서 눈이 좀 따가울 정도로 맵더라고요. 그거 말고는 탄머리 복구하기에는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눈 매운 거를 고객님한테 미리 설명해 주는 게 좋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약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산성펌제를 한쪽은 뉴힐링이라는 제품을 쓰고 한쪽은 JMW에서 나온 아우라 제품을 써서 한번 양쪽을 그냥 원터치로 발라 보겠습니다. 많이 곱슬머리는 아니라서 그냥 원터치로 해서 연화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슈퍼 케라틴으로 전처리를 해놔서 연화가 잘 안 나올 거라고 보고요. 그냥 원터치 바릅니다. 일반적으로 할 때는 투터치를 하겠죠. 뿌리 자라난 부분 한번 바르고, 그 다음 끝머리에 산성펌제로 또 바르고. 자, 가격은 지금 뉴힐링이랑 아우라가 한 2배 정도 가격이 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저는 두 가지 다 쓰고는 있는데 탄머리 복구할 때는 아우라를 많이 사용하고요. 일반적으로는 아우라보다는 뉴힐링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즘 산성펌제들이 좀 연화가 좀 많이 더디게 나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연화를 만약에 안 나올 때는 약간 조금 더 강한 약을 발라서 더 발라가지고 연화를 봐주시는 게 더 좋다. 테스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펴면, 자, 첫 번째로 이제 빗으로 빗었을 때 펴지는지를 한번 체크해 주시고, 어느 정도 이제 쭉 늘어진다 하는 생각이 들면 한번 꼬집어도 보시고, 지금 꼬집어 보죠. 자, 꼬집어 보는데 전혀 구김이 없습니다. 그 말은 아직 연화가 거의 안 되고 있다라는 거죠. 산성 펌제가 이 정도로 연화가 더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위에는 약간 이제 구겨지듯 느낌은 보입니다.
근데 이제 너무 모발이 무너지지는 않아야 되니까, 건강모를 바르면 바로 무너지는데 이런 산성펌제를 바르면 바로 모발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무너진 상태에서 시술은 불가능하다고 보셔야 되니까 탄머리 같은 경우에 시술할 때는 무너지지 않게끔 잘 산성펌제로 조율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알칼리 매직약을 조금 더 발라줍니다. pH 한 8 정도 되는 매직약을 전체로 발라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우라 있는 쪽도 같이 발랐는데 아우라 쪽은 더 연화가 안 나와서, 자, 지금 다시 한번 체크해 보는데요. 그래도 연화가 생각만큼은 잘 안 걸리네요. 자, 요 정도로 그래도 이제 지금 이렇게 펼쳐 보잖아요. 그래도 이제 이렇게 모발이 무너질랑 말랑 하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이게 찝었을 때 꽉 집힐 때까지 연화를 보면 굉장히 연화가 많다라고 보셔야 되니까요. 지금 느낌 한번 보시고, 자, 한번 꼬집어 보면 이 집히는 느낌 있잖아요. 이거 자, 한번 보시면 이제 약간 올라오는 느낌이 있죠. 자, 이제 헹궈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조금 더 방치를 합니다. 한 5분 안에 무조건 끝낸다라는 생각으로 시술을 하시는 게 시술 시간도 빠르고 모발 데미지도 좀 줄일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더 꼬집어 보고 느낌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도 많이 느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 한 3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 자, 아우라 쪽은 더 안 나와 가지고 조금 더 방치하고, 방치할 때 지금 여기 파란색 약 보이시죠? 아모스 건강모 약제인데 저것도 연화가 잘 되거든요. 한번 바르고, 저런 건강모약을 발랐을 때는 이제 믹스가 된다고 봐야 되니까요. 그래도 바로 무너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혹시나 모르니까 잘 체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덧발라서 연화를 보고, 자, 이제 거의 이제 나왔습니다. 나왔으니까 한번 헹구고 매직 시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라 쪽은 그래도 힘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지금 보면, 지금 보세요. 약간 힘이 있거든요. 그래도 그때 이렇게 펼쳤을 때 어느 정도 이제 나와 있기 때문에 네, 한번 헹구고 나서 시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5분 정도 이제 지난 것 같은데 완전히 나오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너무 오래 두기는 조금 그래서 한쪽이 거의 나왔기 때문에, 자, 헹구고 그 다음 다시 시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헹구고 볼게요. 자, 헹구고 이제 말리고 나서 오제닉스를 끝에 살짝 발라주고 지금 매직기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끝머리까지 오제닉스 했을 때는 온도를 너무 낮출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온도는 160도로 끝까지 당깁니다.
끝까지 160도로 잡아서 당겨주고, 첫 번째 딱 당겼을 때의 느낌이 끝머리가 조금 지질지질 한다라고 생각이 들면 빨리 온도를 낮추시는 게 좋습니다. 자, 부드럽게 이게 끝에 오제닉스가 발라져 있기 때문에 약간 이 매운맛이 좀 나죠. 그래도 퀄리티는 굉장히 부드럽게 느껴지기 때문에요. 그래도 바르고 한 번씩 이게 상한데 지글지글하거나 상한 데가 있다면 오제닉스 바르고 당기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제품은 아무거나 줘도 된다라는 생각이었는데 요거 슈퍼 케라틴 오제닉스 쓰고 나니까 또 느낌이 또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저도 잘 접목해서 한번 사용해 볼 생각입니다. 자, 지금 헹구고 나온 상태인데요. 자, 양쪽 비교를 했을 때 느낌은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았습니다. 지금 아우라 있는 쪽이고 저 반대편이 뉴힐링인데 아우라 있는 쪽도 부드럽고 뉴힐링 쪽도 부드럽기는 굉장히 부드럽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격 대비를 생각하면 뉴힐링이 제가 볼 때는 낫고요. 진짜 이게 탄머리 복구를 생각했을 때는 아우라 같은 진짜 약한 산성펌제를 갖고 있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가지 약재 많겠지만 탄머리 복구할 때 아우라를 사용하는 것도 좋더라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마무리 해가지고 이렇게 결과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탄머리 복구 두려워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